공팔 선분의 내분점. 그러니까 안에서 나누는 점이에요. 선분의 안에서 나눈다. 가로 일 선분의 내분과 내분점. 선분 에이비 위에 점 P에 대하여 에이피 대 피비가 M 대 N. M은 영보다 크고 N은 영보다 클 때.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이게 그 선분 에이비 위에 점 P예요. 그러니까 선분이 에이비 위에 P니까 중요한 게 뭐냐? P는 점 A, B 사이에 있는 거예요. 안에 있다고. 무슨 말이냐? 이런 데 있는 게 아니라 바깥에 있는 게 아니에요. A, B 바깥에 있는 게 아니라 A, B 안에. 안에. 그러니까 내분이 되는 거예요. 내분. 에이피 대 피비. 여기 지금 P가 A랑 B 안에 있죠. 사이에 있죠. 자, 그럴 때 점 P를, 점 P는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내분한다고 하고 점 P를 선분 에이비 내분점이라 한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어, 수직선이 이제 선분, 수직선이 아니라 에이비가 있고 요 위에 P가 있고, 그러니까 P는 에이비 사이에 있다. 안쪽에 있다. 몇 대면? M 대 N. M 대 N. 그러니까 A 쪽에, A 쪽으로, 그 P를 기준으로 A 쪽으로 M이고 B 쪽으로 N이 되는 거예요. 내분점. 이거 이제 이걸 개념을 좀 잘 잡아야 되는데 뒤에 문제가 되게 어, 잘 되어 있어요. 그거 이제 또 볼 거고. 자, 그러면 수직선 위에 선분의 내분점, 수직선 위에 두 점 A, 엑스 원, B, 엑스 투에 대하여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어, M 영보다 크고 N 영보다 크고 요거를 M 대 N으로 어, 없네? 끝, 끝이야? 자, 그러면은 이게 수직선의 두 점이, 그러면 지금 X, 엑스 원이 큰지 엑스 투가 더 큰지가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A, A가 왼쪽에 있고 B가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고, 점 P는 무조건 이제 두 사이에 있는 거고, 아니면은 B가 왼쪽에 있고 A가 오른쪽에 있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랬을 때에 이게 M 대 N이죠. 그러니까 점 P를 기준으로 A가 M으로 가는 거예요. 요거, 요거 봐야 돼. A, A 쪽으로 M이 되는 거고 B 쪽으로 N이 되는 거예요. 두 개 다 양수고. 그래서 지금 A, B가 어느 게 이제 왼쪽 오른쪽인지 모를 때, 어느 게 더 큰지 모르었을 때, 아무튼 A가 이쪽에 있다 그러면 M 대 N. 만약에 A가 이쪽에 있다 그러면 M 대 N 이렇게 가는 거예요. A가 A 쪽으로 M, 그 다음에 P를 기준으로 N 쪽으로, 아니 B 쪽으로 N 이렇게.
그러면 땡그라미 일, 내분하는 점의 좌표 P, 점의 좌표 P. 요건 암기입니다. 일단 에이피 대 비피. 그러면 이제 이 P점은 선분 에이비 위점이고, 자, 에이피 대 비피가 M 대 N이다. 그러면 P점의 좌표는 M 플러스 N 대 엠엑스 투 더하기 엔엑스 원. 일단 암기예요. 암기고. 근데 이게 만일에 중점이다. 중점이다. 그러니까 이제 선분 에이비가 이게 수직선이어도 상관없고, 여기가 이제 중점이다. 중점. 중점도, 중점도 이게 내분점이죠. 안에 있잖아. 에이비. 어, 두 점 안에 있기, 내부에 있기 때문에 이것도 내분점이에요. 그러면은 M 대 N이 같은 경우 에이피 대 비피가 일 대 일이니까 어, 중점 M의 좌표는 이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그래서 선분 에이비를 일 대 일로 내분한다. 일 대 일로 내분하면 뭐다? 중점이다. 중점. 주의! 주의. M하고 N이 같지 않, 같으면 중점이 되는 거고, 일 대 일이든 이 대 이든 아무튼 같으면 중점이고, 같지 않을 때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과 선분 비에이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다르겠죠? 이건 뭐야? 이거는 에이비를 M 대 N으로 하면은 그 P를 기준으로 A점의 좌표로 M 가는 거고 B점의 좌표로 N 가는 거예요. B점의 좌표로. 그러니까 이걸 자, B점의 좌표로 N 가는 거. 이게 순서가 있어요. 순서가. 근데 그러면 얘는 뭐야? 얘는 B점의 좌표만큼 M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 어, A점을 기준, A점으로는 N만큼 다르잖아. 그러니까 이게 이 내분점에서는 선분 에이비냐 선분 비에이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아, 문제 보겠습니다. 공일 번. 야, 이거, 이거, 이걸 잘해야 돼, 이거를. 자, 이건 내분점에 대한 이제 개념을 잘 잡아야 돼요. 자, 이게 이 수직선인데 A, P, B, Q, C 어, 점이 다 있죠. 그럼 가로 일 번. 점 P는 선분 에이비를 몇 대 몇으로 내분한다. 그러면은 내, 그러니까 선분 에이비를 찾겠습니다. A랑 B. 요거만 보면 돼요. 요거. P는 여기 있고. 선분, 그러니까 내분이니까 점 P가, 점 P가 요 사이에 있는 거예요. 사이에 있잖아. 아니, 그 안에 있죠. 자, 그러면은 선분 에이비니까 에이비라고. 그러면 P를 기준으로 A만큼 얼마 떨어서 P를 기준 하나, 한 칸, 두 칸. 그렇죠? P를 기준으로 A로 일만큼, B로 이만큼이에요. P를 기준으로 몇 대 몇? 일 대 이. 일 대 이. 자, 천천히 침착하게. 자, 가로 이 번. 점 Q는 선분 비씨를, 점 Q는 선분 B 일 대 몇으로 내분한, 내분.
B, C를 찾겠습니다. B랑 C. 여기 있네. 그럼 우리는 요거만 보면 돼요. Q는 여기 있고, Q는. 그럼 이제 Q가 안에 있죠. 내분이잖아. 안에 있어요. 그럼 B, C를 몇 대 몇으로? 그러면은 Q를 기준으로 B, C, B 쪽으로 하나, C 쪽으로 둘, 하나, 아니, 다시 하나, 둘, 일 대 이, 일 대 이. 그럼 이게 만일에, 아, 요 일 대 이 맞고, 만일에 C, B를 몇 대 몇으로 내분하냐 이러면 달라지지. C, B 그러면은 이 대 일이 되는 거야. 이 대 일. 어, 그, 자, 헷갈리면 안 됩니다. 다음 가로 삼 번. 점 B는 선분 피큐를 몇 대 일로 내분, 자, 피큐를 보겠습니다. 피큐, 피큐 요거만 보면 돼요. 요거. 자, B가 여기 있네요. 안에 있죠. 자, 피큐예요. 그러면은 B를 기준으로 P는 얼마만큼? 두 개. P 쪽으로는 두 칸, Q 쪽으로는 한 칸. B, B를 기준으로 이 대 일. 이 대 일. 지금 잘 쫓아오고 있나? 다음 가로 사 번. 점 B는 선분 뭐를 일 대 일로, 일 대 일로 내분한다니 중점. 점 B가. 그럼 점 B가 어디 중점인지 봅시다. 중점. 자, 그럼 여기를 기준으로 야, 한 칸 가봐. 한 칸. 어, 어, 이건 없는데? 어, 그럼 하나 더 가봅시다. 더 가봐. 그러면은 어, P는 있는데 여기 없는데? 음, 하나 더 가. 하나 더 가니까 어, A, C의 중점이네. A, C의 중, 몇 대 몇? 삼 대 삼. 세 칸, 세 칸이죠. 삼 대 삼. A, C, 선분 에이씨. 선분 에이씨를 일 대 일 내분한다. 공이 번. 자, 공이 번 수직선 이렇게 있고 점이 P, A, B, Q, C 있고 가로 일 번 점 A는 선분 피비를 몇 대 일로 내분한다. 어, 그러면은 피비를 찾겠습니다. P, B. 어, 요거네. A가 여기 있고. 자, P, B. 그러면 A, 그러니까 P를 먼저 쓰는 거예요. B를, P가 왼쪽, B가 오른쪽. 그러면은 A를 기준으로 P 얼마? 두 칸. 그냥 한번 쓸까? 두 칸. B로는 한 칸 몇 대면 이 대 일. A를 기준으로. 그 다음에 음, 가로 이 번. 점 Q는 선분 에이씨를 삼 대 일로 모한. 아니, 근데 이거는 이게 내분이 있고 요 다음에, 그러니까 내분이 있고 그 다음에 배우는 게 외분이에요. 외분. 그래서 근데 지금 내분밖에 안 배웠기 때문에 이거 답은 내분이겠는데 아무튼 자 볼게요. 점 Q는 선분 에이씨, 에이씨, 어? 에이씨. 요거, 요, 요거라고. 에이씨, Q가 여기 있고 Q가 있고. 그러면은 Q를 기준으로, Q를 기준으로 A가 왼쪽, C가 오른쪽. 그러면은 Q를 기준으로 A는 삼만큼 떨어졌고 C는 일만큼 떨어졌죠. 안에 있잖아. 내분. 내분한다. 이게, 이게 이제 다음에 배우는 외분 때문에 이제 이런 문제도 있는 거예요. 뭐 지금은 사실 큰 의미는 없는데. 그다음에 점 B는 선분 뭐를 일 대 일로 내분한다. 점 B. 야, 그럼 B를 보자고. B. B를 기준으로. 자, B를 기준으로 어, 일 대 이, 그러니까 왼쪽으로 한 칸, 오른쪽으로 두 칸이에요. 그럼 보자고. 왼쪽으로 한 칸, 오른쪽으로 두 칸. 어? 어, A, B, 에이큐네. 선분 에이큐. 일 대 이 내분. 사 번. 점 Q는 선분 비씨를 네모 대 일로 내분한다. 그러면은 점 Q는 선분 피씨. 선분 피씨? P랑 C. 이렇게. 그 다음에 점 Q, 점 Q. 그럼 P가 왼쪽이고 C가 오른쪽이에요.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잠깐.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죠. 오, 일. 아, 오 대 일로 내분. 공삼 번. 두 점 에이비를 이은 선분 에이비에 대하여 다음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 자, 공삼 번 A가 마이너스 일, B가 구일 때 이 대 일로 내분한 점 P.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은 이게 수직선, 수직선에서 여기가 이제 A가 되는 거예요. A. 아니, A를 위에다 써야지. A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B 구. 그러면 이게 그럼 P가 여기 있는데 P가 이 대 일이야. P가. 그러니까 이, 이 대 일. 그러니까 P는 여기 있는데 그러니까 A 쪽으로 이고 B 쪽으로 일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요 가운데를 기준으로 왼쪽으로 더 가겠죠. 아니, 오른쪽으로 더 가겠죠. 그러니까 A가, A가 이만큼 떨어졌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간다고. P가 여기 있고 그러면 여기가 이 대 일. 이 대 일. 그러면은 그럼 이게 지금 마이너스 일부터 구까지니까 요 거리는 얼마냐면은 구 빼기 마이너스 십이요. 십. 열 칸이라고. 그게 딱 안 떨어지네. 이게, 이게 지금 열 칸이거든요. 열 칸. 아니, 이게, 이게 지금 열 칸이야, 열 칸. 만일에 열 칸이 아니라 아홉 칸이면 되게 쉽게 구할 수 있는데, 아홉 칸. 그러니까 만약 여기, 여기가 영이다, 영. 여기가 영이, 영이면 되게 쉽지. 만-, 만약에 영이라면은 이 문제는 영이 아닌데, 만약에 영, 영이라면 되게 쉬워. 왜냐? 그러면 영이라고 하면은, 영이라고 하면은 이게 아홉 칸 떨어졌는데 이 대 일이니까 그럼 이 대 일. 그러면 삼을 곱하면은 삼을 곱하면 육 대 삼이에요. 육 대 삼. 그거 얼마? 육이 되는 거지, 육.
육. 육. 그러니까 여기 여섯 칸 떨어지고 여기 세 칸 떨어지고. 그러면은 아홉 칸 딱 나오죠. 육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게 어디, 어딘지 도대체 어딘지 그거를 눈으로 한번 이렇게 그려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거는 분수로 나오겠네. 딱 떨어지지가 않아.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구하냐? 공식이 있어요. 공식. 공식. 아까 뭐 m 플러스 이렇게 있었죠. 공식. 자, 마이너스 이게 중요해 이거. 선분 에이비입니다. 만약 선분 비에이다 이래버리면은 두 개 바꿔야 돼. 에이비잖아. 에이비. 요건 지금 짝이 맞춰진 거예요. 만약 비에이 그래버리면은 B가 왼쪽, A가 오른쪽 이렇게 가야 되는데 요게 뭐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그러면은 P 좌표는 어떻게 나오냐? P 좌표는 이 대 일이잖아. 두 개 더해요. 이 더하기 일. 이 더하기 일 해놓고 분자는, 분자는 요렇게 곱하고 더하기 요렇게 곱하는 거예요. 자, 그럼 뭘 곱한다고? 이에다가 구를 곱한다고. 이 곱하기 구 더하기 그 다음 뭐랑 곱하? 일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합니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삼분의 삼분의 이 곱, 십, 십팔, 십팔 빼기 일이죠. 얼마? 삼분의 십칠. 그래서 P점의 좌표는 삼분의 십칠이 되는 거예요. 삼분의 십칠. 요 공식으로 푼 겁니다. 공식. 가로 이 번. 가로 이 번은 일 대 이로 내분. 자, 이게, 이거, 이거 다 봐야 돼, 이거. 선분 에이비예요. A가 왼쪽, B가 오른쪽이라고. 이거 이제 구별해야 됩니다. A, B. 맞춰진 거지. 일 대 이로 내분이에요. 일 대 이. 자, 다시 뭐라고? 일 대 이. 이거를 A 밑에다가 써주고 B 밑에다 써줘야 돼요. 이렇게. 자, 그럼 내분하는 점 Q는 어떻게 구하냐? 점 Q는 첫 번째 두 개 더해요. 일 더하기 이. 일 더하기 이를 한 다음에 X자로 곱합니다. X자로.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구하냐? 일에다가 구를 곱해요. 일 곱하기 구 더하기 더하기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곱하는 거예요. 이에다가 마이너스 일. 그래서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을 하는 거예요. 자, 천천히 천천히. 그럼 삼분의, 그러면 구, 구 빼기 삼분의 칠이네. 삼분의 칠. 근데 우리 답을 쓸 때는 점 Q를 구하는 거니까 정확히 써야 됩니다. Q를 쓰고 가로치고 삼분의 칠 이렇게 써야 돼요. 가로 삼 번 선분 에이비의 중점, 중점 M. 아, 중점 쉬워요. 중점 어떻게 구하냐? 이분의 두 개 더해. 마이너스 일 더하기 구. 그러면 사죠, 사. 그러니까 M 해놓고 가로 쳐놓고 사. 근데 이거를 우리가 그 내분하듯이 풀어도 돼요. 일 대 일이라고 했죠. 일 대 일. 그러면 이렇게 된다고. 두 개 더해. 분모가 이분의, 자, X자로 곱하라고 했죠. X자로. 그럼 일에다가 구, 구 곱하면 구 더하기 마이너스 일에다 일 곱하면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어차피 답은 똑같이 나옵니다. 똑같이 나오죠. 공사 번. 자, 공사 번. 자, 먼저 이 대 일로 내분한 점. 자, 이거, 이거 봐야 되죠. 뭐, 선분 에이비입니다. 선분 에이비. A가 왼쪽, B가 오른쪽. 어, A가 왼쪽, B가 오른쪽. 그러니까 맞춰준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한다고? 이 대 일로 내분. 그러면은 이 대 일. 어, 이가 왼쪽, 일이 오른쪽. 이렇게 해놓고 X자로 곱한다. X자로. 자, 그래서 내분한 점 P는 어떻게 하냐. 먼저 분모는 이 더하기 일. 이 더하기 일. 분해. 자, X자로 곱하라 했죠. X자. 그러면 이에다가 사를 곱해. 이 곱하기 사. 더하기 일에다가 일 곱하는 거예요. 일 곱하기 일. 그러면은 삼분의 팔, 뭐야, 팔 더하기 일이니까 구네, 구가 삼, 삼. 그 답이 P 괄호 삼. 가로 이 번. 자, 요거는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죠. 일 대 이. 그러니까, 아, 잠깐만. 이건, 아, 이거는 쉽네? 아, 이건 쉽잖아. 저. 아니, A가, A가 일이고, A가 일이고, 어, B가 사다. 그러면 이, 삼. 이게 세 칸이거든, 세 칸. 그러니까 Q점의 좌표는, 그러니까 이렇게도 풀 수 있어요. 일 대 이잖아. 일 대 이. 그러니까 Q점의 좌표는, Q점 좌표가 있으면은 왼쪽 A로 일만큼 떨어졌고 오른쪽 B로 이만큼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A로 일만큼 떨어졌고 B로 이만큼 떨어졌고, 그러니까 B로 멀리 떨어졌어요. B로. B로. 그러면은 Q가 어디? Q가 여기겠지. Q가. Q가. 어, 일 대 이. 어, 일 대 이. 일 대 이. 그래서 Q점의 좌표는 얼마다? 이다. 이. 그러니까 요 얘기예요. 요 얘기. 그러니까 요것도 공식으로 풀면은 나올 거예요. 이로. 가로 삼 번. 가로 삼 번은 선분 에이비 중점 M. 아, 중점은 쉽다. 중점의 좌표는 이분의 두 개 더하는 거죠. 이분의 오. 공오 번 다음 빈칸에 알맞은 거 써넣어라. 수직선 위 두 점 A, 에이엑스 원, 비엑스 투에 대하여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나눈 거예요. 그러면 내분하는 점 P의 좌표 P는 분모는 M 더하기 N, M 더하기 N. 분자는 X자로 곱해. X자로. 그래서 어 요게 요게 엑스 원이 되는 거고 엑스 투가 되는 거니까 M 엑스 투 더하기 N 엑스 원이 되는 거예요. 동그라미 이 번 중점에 잡 중점 잡히면 쉽다. 이분의 이분의 두 개 더하면 되죠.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